네, 오늘의 주제는 마음의 기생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먼저 환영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 오셔서 은혜 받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함께 응원하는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는 시간 되십시오. 은혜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의 주제가 약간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 기생충, 마음의 기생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기생충이 뭡니까? 네, 떠올리기만 해도 좀 그런데 <laughs> 기생충을 사전적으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한쪽만 일방적으로 이득을 취하는 경우 이득을 보는 생물체, 남한테 기생해서 그것을 원하는 상대방과 이렇게 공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기만 좋게 하기 위해서 그 기생해서 필요한 것들만 빼가는 존재라는 것이 바로 기생충이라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기생충 같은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의 기생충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죄가 기생충이라는 것보다 더 하겠지만 그래도 뭔가 표현을 할 때 좀 더 색다른 표현을 하기 위해 기생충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봤는데, 이 기생충이 오래 있을 경우에 이 기생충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생충을 빨리 제거하거나 빨리 뱉지 않는다면 이 죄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갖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그맣다라고 해서 아니면은 그것이 좀 잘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두게 되면은 그것이 나의 목숨을 위협하게 됩니다. 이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하면서 분을 내고 있는 가인에게 죄에 대해서 다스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는 죄에 대해 다스려야 되고 이 마음의 기생충을 하루빨리 없애야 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마음의 죄, 마음에 있는 기생충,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오늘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들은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과 저희가 한 2주 동안에 이렇게 나눴었던 이야기들을 조금씩 요약을 하고 그 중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성도님과 함께 나누면서 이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맨 처음으로는 창세기 1장 1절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 나오시네요. <laughs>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무엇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네. 우리 예수님을 이 1장 1절의 말씀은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가장이라고 표현하기보다 이 믿음이 가장 우선시가 돼야 우리가 성경 1장 1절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성경의 맨 처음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고 이 죄에 대해서 다스리는 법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1장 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것에 대해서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 성경에서도 증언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신 저 바깥에 보이는 아름다운 자연과 해와 달과 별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며 믿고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드셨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근데 세상과 사람을 만들 때 특이한 점, 사람은 좀 더 특별하게 만들으셨습니다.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앞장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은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조금 두 장 넘어가셔서 한 장 또 넘어가셔서 창세기 1장 2절 27절 말씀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아멘. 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만드셨지만 우리 인간을 사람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의 닮은 형상으로 만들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은 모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인격, 하나님이 계시는 성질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사랑, 거룩, 공의, 자비, 은혜가 다 있는 하나님의 이 모습들과 성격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은 저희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걸 믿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것에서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나의 주관대로, 나의 모습대로, 내 행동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에 맞게끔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토부, 보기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냥 보기 아름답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의도에 맞게 창조되어졌다라고 하시며 그 모습을 보시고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사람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창조에는 목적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와 달과 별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맞게끔, 계획에 맞게끔 창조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동과 아이들과 얘기했었던 건데, 만약에 해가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과는 다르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리고 이 지구에서 멀어진다면, 이 달이 딴 데로 간다면 물의 맛을 내지 못하고 독의 향기를 품거나 산과 들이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을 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을까요? 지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와 같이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에는 계획이 있고 계획에 맞게 창조되어 아름답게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더욱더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에 닮게끔 창조가 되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그 창조되어진 모습대로 살아가지 못함으로 인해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 그것을 바로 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창조에는 목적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그리고 인간에게는 하나님께서 형상대로 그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나의 삶 속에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인간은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계획의 목적에 맞게끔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지 못함으로 인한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를 다스리고 죄를 이 죄의 이 마음의 기생충이 우리 마음속에 틈타지 못하도록, 잊지 못하도록 빠르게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죄를 다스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존재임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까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닮은 모습들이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온전한 모습이, 가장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있는 모습이 무슨 모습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삶 속에서 나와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태초에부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해 부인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죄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인의 모습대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닮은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어떤 분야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을 대하는 것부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다스리고 번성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번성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들을 누리면서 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을 누리고 있습니까? 어떤 이들은 누리지 못하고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며 떠받들거나 아니면 아끼지 못하고 하나님 만드신 것에 대해서 거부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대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그 모습들도 모두 다 다르게 행동하고 다르게 대하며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들이 우리 모습 속에서 보여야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옆에 있는 성도님들, 옆에 있는 내가 만나는 사람, 그리고 내가 회사에서 만나는 사람, 내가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 이웃, 주민 모든 분들에게 이런 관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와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에 맞게끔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비치며 하나님의 모습을 비치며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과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비춰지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나의 인간의 관계, 나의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모두 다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일과 안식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르게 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하고 휴식하는 것들을 보면은 어디 놀러 가거나 아니면은 더욱더 멋있는 데로 가거나 아니면 주일에 또 좋은 데 뭐 가족들끼리 모임을 간다든가 하는 형식의 자신들만의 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쉬는 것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안식을 즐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로 휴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하는 것들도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주객이 전도가 되어서 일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러한 모습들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이지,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세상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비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하신 목적이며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에 닮은 모습, 죄의 모습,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정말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형상, 창조하신 그 모습에 맞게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다스리며 죄에서 멀어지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우리는 그렇지만 이 죄에 대해서 어찌 보면은 너무 쉽게 여기거나 너무 무감각하게 여기지는 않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 번째로는 죄를 쉽게 여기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청년부 아이들과도 나눴었던 이야기인데 죄에 대해 안전불감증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한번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 안전불감증은 내가 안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내가 안전에 그냥 오늘 하루도 괜찮았으니 뭐 좀 이제 이렇게 살아왔으니 괜찮겠지라고 하며 살아가다 큰 사고를 당하게 되는 게 안전불감증입니다. 근데 이와 같이 저는 죄에 대한 불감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해 너무 무감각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조그만 죄에 대해서는 아 그래 뭐 이런 죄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하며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창세기 3장 1절부터 우리 3절까지 말씀 한번 찾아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이 여자가 뱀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창세기 2장 17절 앞장으로 가서 창세기 2장 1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께서 여자와 아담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여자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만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 라고 바꿉니다. 그리고 3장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4절 뱀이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변형하고 변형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하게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별거 그냥 말 조금 더 바꾼 걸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닌 걸 수도 있는데 이것이 죄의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아주 조그만 죄가 이거 조그만 죄도 죄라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분명하게 살지 못하고 죄를 저지르는 모습들이 지금 아무렇지 않다고 해서 계속해서 죄를 저지르는 모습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냥 지금도 괜찮았으니까 앞으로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
라고 하고 이 죄에 대해서 너무 두거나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가만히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는 분명 아주 조그만 죄라고 우리가 생각할지라도 몰라도 죄는 분명한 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에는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아주 조그만 것에라도 되게 민감하게 대하고 이 죄에 대해서 정말 벌벌 떨면서 이 죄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며 지내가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때론 무감각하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죄에 대한 존재, 이 죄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죄에 대한 대가는 관계를 끊어지게 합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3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8절부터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창조되었을 때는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죄를 범하고 난 이후에는 나의 모습이 하나님이 너무 두려워 하나님을 피하여 마치 쥐구멍에 숨듯이 숨는 모습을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말씀이 저희 어렸을 적에 제가 초등학생 때 부모님의 그 어머니의 지갑에서 10,000원짜리를 훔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왜 그거 갖다가 어머니가 용돈을 안 주시니까 항상 애들은 떡볶이 먹고 장난감도 사고 하는데 저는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10,000원이 딱 보여서 그를 숨겨뒀다가 <laughs> 나중에 먹어야 됐다, 그냥 어린 마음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주머니에 숨겼던 아니고 이 장판을 드러내면 장판 밑에 이렇게 딱 숨길 수 있게끔 딱 좋게 돼 있더라고요. 숨겼어요. 근데 어머니께서 그거를 내 10,000원 어디 갔어? 그래서 어머니가 찾으셨습니다. 근데 못 찾다가 저를 보시는데 제가 어머니를 볼 때 괜히 식은땀이 쭈르르르르르 막 나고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고 어머니께서 자꾸 너 봤어? 너 봤어? 이렇게 추궁을 하시는데 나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입술이 떨리더라고요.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가 저희가 숨기신 걸 알고 결국엔 찾아내셨습니다. 근데 이런 저희가 죄라는 것이 이런 것이 아닐까요? 내가 정말 가까운 사이임에도, 가까운 어머니와 아들과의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10,000원짜리가 뭐라고, 이 10,000원짜리 하나 때문에 어머니를 피했습니다. 어머니의 눈을 피했고 어머니가 두려웠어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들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사이를 그렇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죄라는 것은 정말 조그만 죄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습니다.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끊는 것이 아니라 또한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습니다. 이 아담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아담이 하와가 선악과를 주고 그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추궁하실 때 이렇게 말합니다. 3장 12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하면서 마치 저는 이 모습이 되게 죄송한 말씀인데 되게 뭔가 찌질해 보였어요. <laughs> 되게 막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딴 사람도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laughs> 하나님이 주신 여자, 이 여자가 나에게 좋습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열변을 토로하는 모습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모습이 2장 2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으니 여자라 부리라 하니라 하면서 마치 아담이 하와의 첫 모습을 보고 너무 반한 것 마냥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그렇게 외치던 아담이 죄를 범하고 난 이후에 이 여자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가 정확히 명합니다. 마치 이와 같이 정말 내 단짝이면 없어서는 안 될 사람처럼 표현을 하던 그 여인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오히려 그 사람 탓을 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죄 하나로 인해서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들이 우리는 끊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죄들은 결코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아주 조금의 죄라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는 다스려야 되는 것이고 우리와 함께 있어서 안 되는 거고, 기생충 같은 이 죄들을 우리는 멀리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형상의 모습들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나약한 모습이기에 계속 죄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정말 하나님 앞에 볼품없는 모습이고 하나님께 죄를 보면 피하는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피하고 도망갈 때에 3장 21절에 이렇게 표현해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니 그냥 이 옷, 나뭇잎 같은 거로 가리고 가는 거 그냥 꼴도 보기 싫으실 텐데 하나님께서는 기어이 짐승의 옷을 입혀서 보내십니다. 그의 치부와 그의 부끄러움을 아시고 그의 치부와 부끄러움을 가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 이 성경을 통해서 그 치부와 부끄러움들을 가려주시는 그 사랑의 모습을 표현해 주시면서 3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을 좀 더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희 잘못했으니까 이제 가! 라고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들을 구원할 방법을 찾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죄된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그런 정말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이고 그냥 놓아버릴 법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인해 그분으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십니다. 우리의 치부를, 우리의 부끄러움을, 우리의 못난 것들, 우리의 죄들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들이 우리를 더욱더 잡아먹지 못하도록, 죄가 우리의 마음속에 틈타지 못하도록 죄된 것이 있다면 다스리고 그것들을 쳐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이 모든 말씀이 끝나고 아담과 하와 4장, 오늘 본문 말씀이 되는 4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이 나오게 됩니다. 가인과 아벨. 마치 죄인이 나가자마자 그 자녀들에게 죄가 대물림이 되듯 더 큰 죄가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마치 눈덩이처럼 죄가 점점 점점 더 커지는 듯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된 마음이 있다면, 죄된 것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 안 나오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이 다르고 이 죄된 모습을 통해서 내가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씻어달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생충 같은, 아니 기생충보다 더한 이 죄된 모습들을 우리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품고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죄들을 정말 고백하지 못하는 죄, 내가 알지 못하는 죄 다 고백하고 정말 주님께서 그 거룩한 보혈의 피 씻어주시고 내가 이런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를 이끌어달라고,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자들로 세상 속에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희가 찬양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보시면은 정말 내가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와 주셔서 날 사랑하신다, 내 하나님의 사랑은 너의 모든 걸 덮는다 라고 이렇게 가사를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 찬양 묵상하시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